창조과학 반론 성경 해석에 대해 스물여섯 번째 강의입니다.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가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라고 창세기 육 장 팔 절입니다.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원문직역을 해보면 노아는 하나 여호와의 눈들 안에서 은혜를 찾았습니다. 많이 다르죠? 이 본문 구절은 이재만선교사가 노아의 방주 강의에서 인용한 구절입니다. 성경 해석은 이렇습니다. 노아 가족이 방주에서 나와서 수마가 핥고 간 흔적들로 웃음이 나왔겠어요? 다 죽었는데 노아 가족만 살았어요. 왜 그랬을까요? 반전 접속사 그러나 but를 봐야 해요. 그러나 성경에서 구원에 대한 기준은 한 단어로 은혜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예요. 믿음은 창조자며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에요. 노아는 예수님 못 받아 그 창조자가 구원자임을 알았어요. 너무나 같죠? 바벨탑에 흩어지면서 다 잊어버렸는데 창조자신 구원자가 오신 겁니다. 노아 때 예수님 오셨다고요? 그리고 성경책을 전파받은 겁니다. 그 위에 얘기겠죠. 내가 누군지 이걸 믿는 자마다 처음 좋았던 그곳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왜 자꾸 처음이 좋아서 그곳에 간다 그러죠? 성도는 새하늘과 새 땅, 앞으로 있을 곳을 향해 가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우리나 노아나 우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라. 예. 반론을 제기하겠습니다. 노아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은혜를 입은 것일까요? 예. 앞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그 앞절 육 장 오 절에서 칠 절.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생각으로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육 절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칠 절 이르시되 내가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라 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땅 위에 있죠. 지면에서 세상에 세상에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다 했을 때 이거는 바레츠입니다. 똑같은 말이지만 바레츠 그 땅 안에 있습니다. 세상 이럴 때는 세상 뭐 같은 말이겠죠. 그 땅 안에서 바레츠.
그 땅 안에서, 그 땅이니까 뭐 세상에 할 수 있는데 땅에 죄악이 가득했다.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함을 보시고 사람 죄였음을 한탄하시고 근심하신다. 이게 한탄하시고 근심하다. 이것을 유념해 볼 필요가 있는데, 이것은 이 한탄하시고를 <clears throat> 이제 번역에는 후회하시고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여호와께서도 후회하실 수 있는가 하는 논쟁들도 있었습니다. 이 한탄하사, 이게 나함동사를 쓰고 있습니다. 이 나함동사인데요. 이게 이 나함동사가 굉장히 어려워요. 이게 보통 후회하다, 뭐 한탄하다. 이게 재밌는 게 칼이 없어요. 기본이 니팔로 사용해서 첫째 후회 혹은 한탄, 이런 한탄하다. 둘째 위로하다가 나와요. 너무 다르죠 이게? 후회 한탄하는 거하고 위로하고는 완전히 다르지 않습니까? 칼령이 없다 보니까 니팔령을 써서 후회하다, 한탄하다, 위로하다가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왜 후회가 되고 위로가 될 수 있느냐? 저는 나함동사는 감정의 변화로 봅니다. 뭔가 마음이 좀 바뀌었다, 이런 뜻으로 봐요. 왜? 무엇을 쓰냐에 따라 주어에 따라 위로가 될 수 있거든. 한탄이. 감정이 바뀐 상태를 얘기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이게 후회, 한탄, 한탄으로 볼 수 있지만, 그 <clears throat> 창세기 삼십팔 장 가면 그 유다가 유다 얘기를 할 때 그때는 위로하사 이래 됩니다. 사람이 쓸 때는 또 그렇게 돼요. 같은 말인데 번역을 지금 그렇게 하는 거죠. 왜? 뜻이 두 개 있다고 이제 나누었어요. 그래서 누가 쓰냐, 그거 상황에 따라 바뀌니까 마음이 바뀌었으니까 하나님이 한탄하시는 거, 이 길에 있다가 어 아니네 좀 이런 감정 돌리시고, 유다가 이쪽에 있다가 이쪽으로 되니까 그게 위로가 되는 거죠. 반대편 힘든 상태에서 아니니까 위로. 그렇게. 그래서 저는 감정의 변화, 나함동사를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여호와께서 세상에 그 땅 안에 죄가 넘치는 것을 마음의 변화가 잘못됐다. 뭐, 저, 뭔가 잘못됐는지 하나님 잘못하신 게 없죠. 근데 그거 뭔가 이게 손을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나옵니다. 마음에 근심하시고라는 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이게 한탄하다, 한탄하시 나옴이 있고, 마음에 근심하시고가 그 마음에 아짜부 동사를 써요. 아짜부. 아짜부 동사, 아짜부. 이건 아짜부예요. 이거는 슬퍼하다. 슬퍼하다. 그 다음 근심하다. 아파하다. 뭐야. 근심하다. 뭐 아파하다. 까지도 되겠네요. 근데 이게 아짜부 동사에 뭘 쓰냐면 히트파이를 써요. 히트파이. ויתעצב אל ליבו. 그 마음에게 그분은 히트파일이 죄기라 그러거든요. 하나님께서 슬퍼하셨네. 그 자기 자신이 그 슬퍼하고 아파하는, 자기 자신을 아파하시는 거예요. 아파하다, 근심하다, 아파하다. 그 아파하는데 자기 자신에게 돼요. 아파. 여호와께서 근심하시고는 자기 자신이, 여호와 자신이 아파하는 것입니다. 근심이. 여호와께서도 근심하시는가 이런 말을 할 수 있는데 가슴이 아픈 거죠. 세, 세상에 그 땅 위에 죄악이 가득한 것을 보고 모든 인간들이 생각한 계획이 악함밖에 없는 걸 보시고 사랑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시고 여호와께서 보시고 안타까운 거죠. 그래야 하나님 답잖아요. 왜? 당신이 만드신 모든 피조물들이니까. 그래서 히브리어 어법을 볼 때는 이 연속하여 언급은 이게 이걸 감정의 변화, 이걸 한탄하사, 이거는 한탄하사 나음 동사, 이거는 아짜부 동사는 근심, 시고 이래 되죠. 시고.
한탄하고 근심하는 것은 같다고 이제 히브리어 같이 썼어요. 한탄과 근심이 같아요. 근데 근심이 이게 재귀동사에서 스스로 아파하시잖아요. 슬퍼하시나. 그럼 뭐 자신이 만든 그 당신께서 만드신 그 피조물의 모든 악함을 보고 마음이 굉장히 아프신 거죠. 이게 바로 한탄이라고요. 한탄. 아파하시는 게 한탄. 그래서 제가 감정이 변하는 거예요. 우리말로 쉽게 하면 참 마음이 안 편하신 거지. 그런데 그 안 편하신 것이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우신 하나님의 의라고 할 때 굉장히 놀라운 게 뭐냐면 분명히 공의의 하나님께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것을 어긋나면 구약인 죽이기도 하죠. 하시잖아요. 그렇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니에요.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 박고 죽으신 그 의라는 게 하나님의 공의 의라는 게 옳고 그름을만 판단하잖아요. 그 사람의 생각은 의롭다, 옳다 그러다 그러지만 그 잘못된 것, 인간들의 그 패역함, 죄악도 바로잡아 오시려고 그런 거죠. 그래서 십자가가 있는데 이게 하나님의 의입니다. 째다카, 디카이오시네라지. 여호와께서 창조하신 그 사람이 죄악밖에 모르는 것을 인해 스스로 가슴 아파하시는 모습이 한탄이라고 지금 번역되죠. 후회라고 번역. 후회하고 한탄하시지 않는데 그게 가슴 아픈 모습에 감정의 변화가 있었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아파하시, 스스로 자기 자신을 죄지니까 아파하시는 거, 근심하시고 아파하시니까 스스, 당신께서 스스로 아파하시니까 이게 뭔가 조치를 취해야 되겠죠. 가슴이 아프시니까. 그 조치를 취하는 방법이 이겁니다. 그래서 지면에서 사람뿐 아니라 짐승들과 새들까지 쓸어버리시겠다는 것입니다. 창조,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막 이게 이게 막 막 해버리겠다. 쓸어버리겠다. 그런데 쓸어버렸다 이게 원래 말은 씻답니다. 닦아내는 겁니다. 제거하다는 거죠. 제거하다. 마 하시겠다. 마하. 닦아내버리겠다. 만든 피조물, 땅에 있는 그 피조물들을 싹 닦아서 원위치 시켜버리겠다. 버리겠다. 하얗게 만들겠다. 지금 여호와의 마음은 패역한 인간들 땅에서 씻어내고 싶다. 깨끗이 다시 해버리고 싶다. 그것으로 끝이려면 큰일 나죠. 그렇지 않습니까?
만드신 모든 것을 싹 닦아내고 끝을 내버리면 하나님이 당신이 만드신 그 창조의 생물들, 사람을 비롯한 모든 짐승들이 짐승들을 만들어 놓고 당신께서 싹 닦아내고 끝내버리면 뭔가 잘못된 하나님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지 않습니까? 스스로 자인한다 그러죠. 그래서 이제 본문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러나로 버렸는데 왜 이거는 보통은 그리고고 이게 그러나도 됩니다. 그러나로 합시다. 싹 닦아버리겠다. 내가 만든 모든 것을. 그러나가 좋겠네 이랬더니. 그리고 원래 그리고 이렇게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의 변화가, 감정의 변화가 있었을 때 노아가 노아 노아가 찾았다. 맞자 칼 알려테. 노아가 알려테 찾았습니다. 찾았다. 알려테. 노아가 찾았어요. 무엇을? 헨을 찾았어요. 우리말이 이거 은혜, 은혜, 은혜입니다. 자비, 자비. 하나님의 너그러우신 마음이겠죠? 노아가 찾았어요. 배, 뭐 안에, 안에서, 뭐. 이게 애니, 눈들, 노아가 눈들, 눈들, 눈, 눈 둘이 아니고 눈들, 눈이라는 게 쌍수, 눈이라는 게 두 개는 게 쌍수, 이건 복수지만 쌍수, 짝이죠. 눈들, 눈들 누구? 여호와의 눈들 안에서, 여호와의 눈들 안에서 은혜, 자비를 노아가 찾았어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그러면 노아는 가만히 있는데 패역한 인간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하고 여호와께서 노아에게만 베푸시는 은혜가 되잖아요. 노아가 여호와의 은혜를 입었더라고 번역하면. 그런데 여긴 그게 아니고 노아가 은혜를 여호와의 눈들 안에서 찾았어요. 주어가 다르죠? 이 한글 번역본을 보면 노아에게 은혜를 여호와께서 베푸신 모습이잖아요. 은혜를 입었더라니까. 주어가 여호와죠. 그러나 원문은 노아가 여호와의 눈들 안에서 은혜를 찾았잖아요. 노아가 찾았죠. 다르지 않습니까? 문맥의 흐름이 완전히 다릅니다. 영어 번역본 원문을 따라 하면 이걸 found, find의 favor 혹은 이거 그레이스 은혜죠. 이것도 뭐 호의, 좋은 거니까. 찾았어. 이게 노아가 찾았어. 노아.
노아가 찾았다고 되어 있어요. 영어 연역본에. 뭐, 뭐냐면 엔에이에스비, 엔아이브이, 에이에스브이, 엔알에스브이 이건 전부 parable. 그랬어. 호의. 그런데 N King James Version, 엔케이제이비, King James Version 새, 새 버전 New, 와이엘티는요 그레이스래. 뭐 이건 같은 거죠. 은혜를 노아가 찾았다고 되어 있어요. But, but 아까 이제 말씀 but가 중요하다. 노아는 은혜를 입었다. 다른 사람들은 어, 쓸어내는 거, 닦아내는 대상이었지만 노아에게는 은혜를 베풀었다 이래봤잖아. but가 중요하다 그러면서. 그런데 영어 연역본에도 이게 전부 find의 과거를 썼다고요. 찾다. 과거형을 썼단 말이죠. 이 말은 뭐냐면 노아가 찾았다는 것은 여호와께서 패역한 인간들을 땅에서 씻어내고 싶으실 때, 닦아내고 싶으실 때, 제거하고 싶을 때 노아는 그분의 눈에서 눈 안에서 은혜를 찾았습니다. 그러니 많아지죠. 여호와가 어떤 분이신 줄 어중을 알아주는 노아가 있었다는 표현입니다. 감정의 변화, 한탄하고 근심하실 때 노아가 등장하는 거죠. 아니 이런 자, 이러한 자도 있었단 말인가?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얼마나 놀라셨겠습니까? 아울러 기쁘셨겠습니까? 그걸 비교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여호와께서 지으신 인간들을 땅에서 씻어내고 싶으시다는 것은 지금 기쁘셨잖아요. 아, 노아 이걸 찾는 걸 보고 그분이 화가 나신, 나신 모습이 아니라 인간에 대한 안타까움으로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노아가 여호와의 눈 안에서 그 은혜, 호의, 자비를 찾았습니다. 하나님이 너무 놀라셨죠. 그 안타까움에 있을 때, 감정의 변화가 있을 때. 그래서 노아가 대단하다고 하잖아요. 당대의 의인이라 그러죠. 그래야 그게 맞아 들어갑니다. 그렇죠? 완전한 자라 그러죠. 아니 여호와께서 일방적으로 은혜를 입힐 것 같으면 의인이나, 의인이나 당대의 완전한 자, 당대의 의인이나 완전한 자 별 의미가 없죠. 어차피 은혜를 입히실 것이니까. 그런데 그 밑에 보면 그 다음에 노아가 어떤 사람이라가 나오죠. 의인이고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자라. 맞잖아요. 그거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패역, 패역한 인간들 속에 노아는 하나님 은혜를 찾은 거예요. 하나님 눈 안에서. 표현 좀 이상합니다. 하나님 눈 안에서. 하나님을 탁 보고 본다는 표현이 이상합니까? 하나님에 대한 은혜를 노아는 알았다 이거지. 여호와의 마음을 알아주는 자가 딱 한 사람이 있었어. 그 사람은 당대의 의인이었고 완전한 자 노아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요? 반전 접속사 but를 but를 봐야 돼요. 영어 영역을 보셨으면 노아 found, find 동사. 또 보셨어야죠. 노아가 찾았다는데 그 but만 보이십니까? 노아가 은혜를 찾았다니까요. 하나님을 알아봤다는 거죠. 그래서 당대의 의인이고 완전한 죄죠. 한글 번역본에 은혜를 입었다고 하니까 갑자기 성경에서 구원에 대한 기준을, 기준은 한 단어로 은혜입니다. 이래가 버리는 거지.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예요. 은혜를 강조하기 시작하죠. 은혜를 입었다고 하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베풀어 주심에 대한 관심으로 막 가버리죠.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 믿음은 창조자며 구원자십니다. 이게 또, 또 믿음. 어려운 얘기 다 하셨어요. 이렇게 믿음은 뭐라고요? 창조자며 또 갑자기 창조 여호와는 맞아. 구원자. 이래가 노아의 은혜를 입었다 그러니까 은혜를 입었다니까 노아에게 창조주로서 구원자로서 창조가 하니까 자꾸 창조자를 연결하는가 보죠. 구원자입니다. 그분은 예수님이세요. 이래가 버려 예수님. 여기 예수님 등장합니까? 요한복음에 그분이 지으셨다 그러니까 그거 하나가 지금 예수님하고 관계가 있습니까 지금? 여호와와 노아의 관계 아닙니까? 은혜를 입었더라. 구원을 한다는 말하면 은혜예요. 무슨 얘기를 합니까? 예수님까지 가버리죠. 어디까지 가십니까 지금? 멀리도 가십니다. 본문에 충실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까지 연결할 수 있다니 정말 대단하십니다. 성경에서 기막히지 않습니까? 노아는 예수님 못 봐도 그 창조자가 구원자임을 알았다. 물론 예수님이라고 가가지고 구원자라 그러죠. 지금부터 이천 년 전에 예수 자체가 예수와 여호수아 구원자라는 뜻 아닙니까? 구세주, 메시아잖아요. 그런데 왜 이걸 한참 거꾸로 기어 올라갑니까? 성자 하나님으로서 하나님 맞죠? 그렇지만 여기서는 예수, 메시아, 구원자로서는 우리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을 얘기하잖아요. 그게 삼위일체잖아. 삼위의 개념으로 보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걸? 근데 일체의 개념으로 보면 모든 게 막 하나님 이끌어 예수님 성령 이끌어 같단 걸 가버리잖아. 막 섞어버리죠.
바벨탑에 흩어지면서 다 잊어버렸는데 창조주신 구원자가 오신 겁니다. 예수님 그때 가셨습니까? 그리고 성경책을 전파받은 겁니다. 갑자기 성경책으로 주죠. 내가 누군지 이걸 믿는 자마다 처음 좋았던 그곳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성경책을 보면 처음 좋았던 에덴으로 간다고요? 성도는 마지막에 있을 새 예루살렘, 새하늘과 새 땅을 향해 가는 겁니다. 과거로 가지 않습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가는 거죠. 완성된 모습으로 가는 거죠. 노아나 우리나 믿음으로 말미암아 받은 은혜입니다. 섞어버려 은혜. 지금 우리하고 지금 전혀 관계없는 얘기를 하고 있죠. 창조자신 구원자가 오셨다고 하질 않나? 그분이 예수님이라고 하질 않나? 이렇게 다 확장해서 얘기하면 삼위일체가 필요 없죠. 일체만 있으면 되죠. 성경책 전파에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은혜라고 하지 않나? 그렇게 마음대로 예수님으로 연결하면 창조과학이 성경대로 제대로 해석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뒤죽박죽을 만들어버리죠. 일체의 하나님밖에 없다는 얘기는 삼위란 개념이 없어져 버립니다. 원래 있는 성경 본문에 충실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어떻게 적용할까는 전체적인 성경과 우리가 그걸 이제 조직신학이죠. 전체적인 것을 보고 적용을 하는 한계가 있는데 뭐 벗어납니다. 왜 이런 해석을 할까요? 창조과학이 그만큼 다급하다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주장이 성경적이다. 그러고 싶은 거죠. 더 나아가 무조건 예수님과 믿음으로 연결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 설 자리가 없으니까 이제 예수님으로 연결하고 그리고 믿음으로 은혜랑만 연결시켜 놓으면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누가 얘기할 수 있겠습니까? 창조과학은 성경 원전 공부부터 제대로 하셔야겠습니다. 그렇게 믿음, 예수님 해서 뒤에 숨는다고, 성경 뒤에 숨는다고 진리가 밝혀지지 않을까요? 스스로 성경에 대한 부분에 충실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